자, 안녕하세요. 명인학원 영어 대표 강사 황승훈입니다. 자, 오늘은 운정고 이 학년 중간고사에 대한 심층 분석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에, 운정고 전문가에게 듣는 운정고의 출제 경향과 그리고 대비 방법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시고, 에, 여기 지금 뭐 학생뿐만 아니라 어머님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에, 운정고에 대한 인사이트를 갖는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먼저 저를 처음 보는 분들이 혹시 있을까 해서, 어, 소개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예, 예, 저는, 어, 지금 이천이십오 년 사월 기준, 예, 현재 운정고 수강생이 어제 출석부를 봤더니 이백이 명이더라고요. 예, 운정고에 가장 많은 아이들이 듣고 있는, 예, 운정고, 예, 전문가입니다. 어, 그냥 운정고 아이들이 많은 게 아니고요. 뭐 다 아시겠지만, 예, 제 수업은 상위권 컨셉입니다. 그래서 일산에서, 어, 운정고의 가장 상위권 아이들이 주로 많이 모여있는 그런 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아주 유명한 친구가 있죠. 이번에 이십오 학번인데요. 서울대 의대를 간 안땡땡이라는 친구가 있는데요. 예, 중삼 겨울방학부터, 어, 고삼 수능 전날까지 제 수업을 들었던 아이입니다. 내신이 겨우 일 점 영입니다. 예, 뭐, 어, 이걸로 설명 끝날 것 같습니다. 어떤 아이들이 제 교실에서 수업을 듣고 있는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 중간고사, 어, 어, 대부분의 아이들이 이 쉽다고 느꼈을 것 같습니다. 난이도는 쉬웠고요. 음, 구십 점 이상을 제가 연락을 받아봤더니 현재까지 스물세 명이 연락이 왔고요. 어, 구십오 점 이상, 백 점을 포함해서 뭐 일 등급이 이, 유력해 보이는, 예, 그래서 기말을 잘 보면 일 등급이 가능할 것 같은 아이들이 한 구십오 점에서 백 점 사이가 열 명 정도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어, 중간고사에, 에, 등급컷을 논하는 건 의미가 없다는 거 아실 겁니다. 늘 그랬듯이 중간고사는 매우 쉬웠고요. 에, 기말고사가 어쩌면 진짜 승부처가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 분석 강의를 좀 들어보시고, 에, 기말고사 때 지금 무엇을 바꿔야 할지, 그리고 어떻게 대비해야 될지를 좀 생각하는 기회가 됐으면 합니다. 잘 보신 분들은 뭐 축하드리고요. 예, 그리고 혹시 좀 아쉬운 점수가 나왔더라도, 어, 기말이 진짜 승부처니까요. 조금 더 분발해서 열심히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분석을 하기 전에 일단 출제 개요부터 좀 안내를 드리고, 그리고 전반적인 객관식, 주관식의 어떤 제 나름의, 제 시각에서 바라보는 출제 포인트, 특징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어, 조금 구체적으로, 어, 이번 중간고사에 나왔던 문제들 한 네 문제 정도를, 문제를 풀 건 아니고요. 어머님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서 뭐 시험지 들고 와서 풀 건 아니고요. 예, 어떤 출제 포인트인지, 이게 왜 의미가 있는지, 예, 왜 틀리는지, 뭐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로 연결해서 아, 좀 대단히 이, 세부적으로 설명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출제 개요는 뭐 삼십 퍼센트가 논술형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제일 중요하겠죠? 어, <clears throat> 독해 연습 이비에스가 어, 거의 사실상 교재, 주 교재입니다. 교과서가 한 과가 들어가긴 하는데 아시다시피 두 문제밖에 없었고요. 예, 그래서 그냥 고삼의 이비에스 수특 독해 연습 교재가 예, 운정고는 그냥 이 학년 때 교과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당연히 수능 버전에 또는 난이도 있는 문제를 충분히 출제할 수 있는 그런 지문들이겠죠. 어, 모의고사가 대여섯 개씩 들어갔는데 이번엔 좀 빠졌고요. 외부 지문도 최근에는 포함되지 않는 트렌드입니다. 뭐 여기까지는 이제 겉핥기의 개요고요. 자, 이제 객관식부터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객관식은 어쨌든 칠십 퍼센트입니다. 어, 많은 그 조금 운정고의 내신을 타 학교와 비슷하게 접근하는 조금 비전문가들의 견해 뭐 이런 것들이 뭐냐면 어차피 객관식은 다 맞는다. 그러니까 에, 승부처는 서술형이다. 뭐 이렇게 얘기들 하는데요. 일부는 맞지만 일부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잘 생각해 보시죠. 내가 아, 육십 점을 맞는데 팔십 점이 목표다. 에, 그러면 객관식은 뭐 한두 개 틀려도 상관이 없겠죠. 근데 제 교실에 있는 아이들, 예, 의대를 가야 되고 스카이를 가야 돼서 반드시 백 점 가까운 점수를 맞아야 되는 아이들은 서술형에서 일, 이 점이 깎이는 그 리스크를 감안한다면 객관식을 틀리면 일 등급은 날아갑니다. 예, 그런데 그 객관식 문제가, 어, 사실은 뭐 아무리 쉬운 문제라 하더라도 항상 킬러 문제 한두 개는 존재합니다. 그래서 내가 삼, 사 등급인 경우에는 그 객관식의 킬러가 보이지 않겠지만 예, 만약에 일 등급 백 점이 목표인 아이에게 이 킬러 한두 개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지요. 그래서 객관식을 다 맞은 아이들, 예를 들면 삼십 명 중에 서술형도 모두, 어, 깎이지 않은 아이들이 일부 일 등급이 되는 거지요. 그러니까 객관식 문제는 반드시 최상위권에게는 꼭 받아야 될 예, 거의 전제, 예선전 같은 겁니다. 그래서 킬러 문항을 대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비에스입니다. 수능입니다. 빈칸 순서 어휘, 그냥 수능 문제 수준의 수능 난이도의 지문에 뭐 거의 똑같은 문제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첫 번째 결론은 아, 내신은 관리하는 거고, 어, 수능은 실력이야. 그러니까 지금은 내신 기간이니까 실력 같은 거는 뭐 조금 미뤄두고 그냥 관리 잘하는 학원에서 서술형만 외울게 라고 한다면, 예, 그건 일 등급의 예, 커리큘럼이 아닙니다. 예, 요행이 일 등급을 받는 쉬운 내신을 기대해 볼 수는 있겠으나 어려운 내신에서 완전한 확실한 일 등급을 받는 전략은 될 수 없습니다. 예, 그래서 반드시 아, 운정고는 교과서가 이비에스구나. 이게 의미하는 것. 아, 객관식을 하나라도 틀리면 일 등급은 날아가는구나. 그러니 객관식이 어렵다 싶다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스물다섯 개 중에 하나가 어려워도 그 하나가 일 등급을 결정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은 운정고에 왔다면 내신 수능 구별, 이미 그것은 잘못된 전략입니다. 수능의 실력을 갖추지 않으면 네, 내신도 없습니다. 이게 제가 객관식을 접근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논술형은 다 아시다시피 뭐 한두 가지로 이제 풀 수 있는 논술은 없지요. 뭐 예전처럼 그냥 본문 달달 외운다고 일 등급이 나오는 중학교 내신이 아니기 때문에, 자, 여기 내용에도 제가 자료에도, 에, 뭐 자세하게 써 있습니다만, 에, 표면적 이해로 쓸 수 없는 그런, 에, 서술형이 지금 대세입니다. 가장 많이 나오는 패턴은 오, 이번, 에, 운정고에서도 거의 뭐 압도적으로 절대 다수가 영작 순서 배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단어를 주고 그 단어를 변형해서 순서대로 writing을 하는 문제죠. 예, 근데 여기도 포인트가 있는데요. 음, 모든 문제가 변형됩니다. 단어도 변형되고요. 예, 그리고 지문의 내용도 일부 변형이 되고요. 그리고 본문과 아이들이 써야 될 요약문 자체도 다른 문장입니다. 예, 그래서, 음, 모두 변형된다는 걸 전제로 한다면 뭐가 필요할까요? 일 번, 어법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암기가 아니라 스스로 문법에 맞게 글을 쓸 수 있는 능력이겠죠. 두 번째, 에, 수능 난이도의 단어 실력이 필요합니다. 선생이 동의어 몇 개 써줬다고 외우면 해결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에, 그 수준을 이미 넘어서는 단어들이 나오기 때문에 태어나서 처음 보는 단어들이 아마 에, 선택지나 또는 문제지에 있을 겁니다. 그래서 수능 수준의 단어를 평상시에 에, 암기량도 늘려야 될 테고요. 에, 가장 중요한 거, 그리고 지속적으로 작문훈련, 피드백이 필요하겠죠. 예, 이게 뭐 단기간에 그냥 한두 달 해서 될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선생님은, 에, 그 제가, 어, 수업하는 반은 제가 논리 독해, 그러니까 수능 버전의 수업을 세 시간을 하면 필복숙이라는 유명한 선생님이 아이들의 서술형을 위해서 writing과 그 다음에 피드백과 이런 것들을 매주 한 시간씩 예, 집중적으로 훈련을 시키고 있습니다. 에, 그래서, 어, 단순한 암기가 아니라, 예, 어법, 단어, 그리고 작문 훈련, 거기다가 지문에 대한 논리적인 분석 능력, 이런 것들이 모두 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 아이돌 그 뮤직비디오 같은 거 있지요? 그 춤도 잘 춰야 되고 음악도 좋아야 되고 또 외모나 패션도 좋아야 되고 마치 그런 것처럼 논스러운 종합적인 실력을 요구하는 것 같습니다. 예, 단순 암기로 풀 수 없다는 건 뭐 모든 아이들이 알고 있을 거고요. 단기간에 그 실력을 키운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왜냐면 아무리 우리가 강조를 해도요, 아이들은 들어가서 시험장에서 막 똥을 싸고 오면 방법이 없지요. 그래서 예, 장기적인 플랜으로 종합적인 실력을 요한다. 이 점을 기억하셔야 될 겁니다. 자, 이제 구체적인 문제를 몇 개를 제가 보여드릴 텐데요. 음, 여기는 이제 어머님들도 계셔서 제가 문제 시험지를 들고 오거나 영어 문장을 읽는 건 큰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다만 저는 그 문제를 한번 제 노하우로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운정고 쌤들이 얼마나 훌륭하신 분인지 그 문제 그냥 겉으로 드러난 거 말고요. 예, 무엇을 요구하는지, 그 함축적인 의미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제가 한번 정말 전문가답게 한번 분석을 해볼 테니까요. 한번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객관식 이십일 번이 올해 아이들이 그나마 객관식에서 가장 많이 틀린 유형으로 지금 보입니다. 문제를 제가 좀 읽어드리면, 밑줄 친 에이지 중에서 문맥상 같은 범주로 분류되는 것으로 묶은 것. 이런 시험지를 혹시 어머님들이나 또는 제 수업 안 듣는 친구들 이런 문제 유형을 보신 적이 있나요? 예, 수능에도 내신에도 이런 유형은 사실 되게 생소할 겁니다. 근데요, 결론을 말씀드리면 황승훈 수업에는 매일매일 everyday 눈만 뜨면 하는 짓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예, 지문에는 예, 같은 표현과 다른 표현이라는 same과 differ의 예, 동일 논리, 반대 논리가 존재합니다. 이건 수능에서 이십 년째 나오고 있는 빈칸과 어휘와 순서의 출제 포인트죠. 조금 부연 설명을 드리면 빈칸은 같은 말의 반복 재진술, same의 논리입니다. 어휘나 순서 삽입은 앞에 거와 뒤에 게 반대되는 논리 방향이 전환되는 differ의 논리입니다. 이 same과 differ의 논리가 수능이던 내신이던 그냥 모든 이 세상에 존재하는 독해 수업의 첫 출발점이 됩니다. 근데 이 수능의 출제 포인트, 핵심 포인트를 운정고 영어쌤이 내신에 지금 아주 노골적으로 출제한 것이죠. 저는 이 선생님은 아주 훌륭하신 분이라고 생각하고요. 이래서 운정고 아이들이 예, 정말 예, 삼 학년 됐을 때 타 학교에 비해서 예, 정시도 잘 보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제가 수업할 때 늘 하는 얘기는 뭐냐면 지문에 조금 예를 들어볼까요? 어머님들 위해서. 음, 첫 문장이 짜장면 좋아하면 두 번째 문장은 짜파게티고요. 세 번째는 짜짜로니, 네 번째는 짜장박사입니다. 예, 모두 다 같은 의미죠. 단어는 다르지만 같은 의미입니다.
반대로 그러나 나는 마라탕이 싫어, 뭐 핵짬뽕이 싫어 라고 나왔다면 이 단어들은 짜장면의 반대 논리가 되는 것이죠. 예, 지금은 되게 바보같이 쉬운 예를 들었지만 실제 이비에스 지문에서 이 같은 논리 반대 논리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어려운 문맥상의 범주를 A, B로 구별하게 만드는 문제를 예, 수능이 아닌 내신에서 그것도 이 학년 일 학기에 운정고 쌤이 출제하셨습니다. 이분은 정말 존경스러운 분인 것 같고요. 이래서 운정고 아이들이 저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게 바로 제가 수업에 가장 많이 하는, 그러니까 아이들은 뭐 거의 토할 만큼 반복해서 듣고 있는 예, 그러한 논리 수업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번 이 문제를 보면서 단순하게 해석하고 암기했던 아이들과 진짜 독해 훈련을 했던 아이들의 그 차이가 이 객관식 이십일 번에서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았을까. 그리고 이번엔 다행히 쉬워서 그냥 대충 의미로 맞춘 아이들이 있겠지만 이 출제한 선생님이 만약 기말 때 조금만 의도를 가지고 난이도를 높인다면 많은 친구들이 이 유형에서 예, 쓰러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게 예, 운정고의 내신 그리고 수능의 핵심 예, 독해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 한번 학생들이나 어머님들이 한번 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객관식 칠, 팔 번을 한번 보실까요? 어, 이거 뻔한 문제인데요. 그쵸? 예, 어법상 틀린 것의 개수를 고르시오. 어, 뭐 이게 어떻다고 라고 할 텐데요. 여기에도 전문가의 그 음흉한 의도가 숨어 있습니다. 어머님들 그 어법 문제가 어떻게 나오는지는 아실 겁니다. 보통은 오지선다죠. 예, 다섯 개 중에 틀린 거 하나 골라봐. 답이 하나라는 걸 서로 알고 있죠. 양자택일로 예, 두 개 중에 예를 들면 which가 맞아, that이 맞아 이런 거. 이거 아마 오 등급도 다 맞출 겁니다. 예, 운정고 쌤도 알고 있지요. 그래서 어, 어법은 우리 아이가 중위권이라면 아, 어법이 가장 어려워요 라고 하겠지만 죄송합니다만 상위권 아이들에게 어법은 가장 바보 같은 그냥 개나 소나 다 맞추는 유형일 겁니다. 왜냐하면 일 등급 아이들 중에 어법을 틀린 아이는 없습니다. 다만 아까 얘기했던 고난도의 킬러 문제 독해가 오히려 아이들을 일 등급을 좌절시키죠. 근데 지금 이 틀린 것의 개수를 고르시오라는 문제는 좀 다릅니다. 왜냐하면 자, 예를 들어 다섯 개가 있습니다. 보기가. 그 다섯 개 중에 틀린 게 하나인지 다섯 개인지를 알 수 없습니다. 그러니 어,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 오지선다인 듯 보이지만 아이들이 푸는 입장에서는 이거는 예, 하나만 틀렸다가 아니라 다섯 개 모두 다 틀릴 수 있고 모두 다 맞을 수 있죠. 제가 수학을 잘 못해서 이 경우의 수가 이게 몇인가요? 아무튼 열나 아주 높은 경우의 수겠죠. 결론은 그냥 야, 여기서 밑줄 쳐, that, which 이거 나올 거야. 어, 적중했어요. 훌륭해요. 라는 이런 무당놀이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모든 문장에 전혀 예측하지 못했던 아주 세부적인 어법사항까지 꼼꼼하게 이해한 아이만 맞출 수 있습니다. 그 말은 선생이 한 달 동안 적중 드립을 친다고 아이의 점수가 바뀌지 않는다는 끔찍한 아주 무시무시한 이야기죠. 그래서 어머님들이 이런 것들을 잘 하나하나 판단해 보면 중간고사를 망쳤으니 기말고사 때 무조건 두 등급 올려주세요라는 것이 얼마나 하위권들의 그 정말로 코믹한, 예, 그 요구인지를 정확히 아실 겁니다. 아, 제가 너무 이렇게, 예, 팩트를 좀 잔인하게 말씀을 드리나요? 그런데 예, 이 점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실력이 쌓이지 않는 아이가 정말로 적중을 해서 어, 황쌤이 찍어준 거 다 나왔어요 라고 해서 한 등급 올라가는 건 중하위권이거나 아니면 정말 쉬운 아주 이례적인 경우에나 에, 요행이 가능한 일이죠. 운정고의 정상적인 에, 수준 높은 문제에서는 대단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에, 어쨌든 이 남은 기간 동안에는 음, 찍어준 거 외운다가 아니라 예측하지 못하는 아주 세부적인 것까지 어법의 진짜 실력을 키워야 된다라고 생각하셔야 될 겁니다. 자, 이제 논술형 얘기를 조금 해볼 텐데요. 논술형에도 운정고의 특징은 그대로 예, 드러납니다. 이제 논술형 이 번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볼 텐데요. 문맥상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단어 세 개를 고르시오. 자, 여기서 문맥상 쓰임이 적절하지 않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들어도 다 알겠는데 아니요. 그거 아시는 거 아닙니다. 여기서 문맥상 쓰임은 이거는 예, 선수들의 그냥, 어, 약속된 언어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반대말을 찾으란 이야기입니다. 자, 요것도 좀 설명을 드리면 제가 수업했던 내용을 잠깐 소개를 드릴게요. 아, primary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그럼 primary는 이 첫 번째, 으뜸이란 뜻이죠. 그래서 primary 첫 번째, primary 첫 번째. 이 아이는 대학을 갈 수 있을까요? 자, 이제 황쌤의 수업을 좀 보여드립니다. primary는 첫 번째입니다. 그럼 두 번째는 뭘까요? secondary죠. 자, essential은 중요합니다. 그럼 하찮은 건 뭘까요? 예, trivial 이란 단어가 있습니다. 자, central은 중심이란 뜻입니다. 가운데. 그럼 주변은 뭘까요? 예, marginal 이란 단어가 있습니다. 자, 뭐 하는 걸까요? 자, 우리는 primary란 단어가 본문에서 나오게 된다면 아, primary, central, 그리고 essential, integral. 아, 전부 다 같은 의미의 긍정의 논리의 단어구나.
자, 동시에 그렇다면 첫 번째 반대 두 번째 secondary, 주변의 marginal, 그 다음에 중심이 아닌 하찮은 trivial, 이런 표현들은 뭘까요? 선택적인, 그러니까 필수가 아닌 선택 optional, 이런 단어들은 모두 뭘까요? 예, 중요하지 않다는 부정의 반대 논리입니다. 이해되셨을까요? 하나의 단어를 그 단어의 암기가 아니라 그 단어와 같은 논리, 반대 논리로 이해하는 것. 그래야 문맥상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이란 문제를 봤을 때, 아, 긍정이 아니라 부정의 논리의 단어로 바꾸라는 뜻이구나라는 걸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도 또, 예, 저의 논리 수업, 어휘 반대말 찾기 수업이 존재하는데요. 단순히 단어 동의어 다섯 개 외웠으니까 끝. 그 중에 하나 나오면 thank you. 이런 접근법은 예, 운정고에서 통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논술형에서조차도 예, 본문에 없던 예, 논리의 방향으로 반대 단어를 찾아서 써야 되는 서술형 문제가 나오고 있다는 거. 이거 역시 제 수업을 들은 아이들에게는 뭐 거의 밥 먹고 매일 하는 짓이어서 좀 지겨울 정도로 반복되는 얘기입니다. 어떤 아이들이 더 유리하게 수능을 또는 운정고 내신을 치를지는 판단이 되실 겁니다. 논술형 사 번 얘기를 좀 마지막으로 해보겠습니다. 이 문제를 보고서 아, 역시 운정고는 정말 저, 죄송합니다. 제가 자꾸 운정고 선생님들을 평가하는 것 같아서 좀 죄송스럽습니다만 제가 운정고를 십일 년 동안 수업했습니다. 간혹 문제지를 보면 이분은 운정고 쌤이 맞나 싶을 정도로 아, 새로 오신 분이구나, 좀 섭섭하네 싶을 때가 있고요. 와, 이분은 정말 섹시하신 분이구나, 정말 수능을 꿰뚫어 보시는 운정고쌤답구나라는 걸 많이 느낄 때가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운정고쌤들에 대한 제가, 어, 찬사를 보내려고 드리는 말씀이니까요. 평가는 아닙니다. 자, 요약문을 조건에 맞게 완성하시오라고 써놨는데요. 근데 웃긴 건 이 요약문에 본문 단어가 하나도 없습니다. 어이씨, 어떡하죠? 이거 다 외워야 되나요? 자, 그런데요. 여기도 아주 재밌는 포인트가 나옵니다. 논술형 사 번에 사 다시 이 번에 본문에 internalize라는 단어가 있었습니다. 근데 요약문엔 이 단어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요약문에 어떤 단어로 바뀌었냐면 embrace라는 단어로 바뀌어 있습니다. 제가 아까처럼 또 설명을 드려보면 internalize는 아이들이 어떻게 외우고 있을까요? 내면화하다. 뭐 이렇게 외웠을 거고요. embrace는 껴안는 거, 포용하다, 포옹하다라고 외웠을 겁니다. 어머님들 이게 연결이 되실까요? 그 internalize 내면, 반대말은 external인가 정도. embrace는 포옹, 뭐 좋은 뜻이네 정도. 뭐 이렇게 외웠던 아이라면 이 두 개가 결국 이 지문에서 같은 의미로 쓰인 paraphrasing, 즉 재진술이라는 걸 이해하기 어려웠을 겁니다. 그리고 사전적 동의어가 아닙니다. 그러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 조금 설명하면 부모들이 아이들의 학습에 높은 가치를 부여할 경우 아이들은 그 부모들의 생각과 믿음을, 가치를 internalize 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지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내면화하다 이러면 너무 좀 바보 같지요? 예, 이 내용에 대해서 internalize, 엄마 생각을 아이가 internalize, 공감하고 내면으로 만들고 내 것으로 만들었다는 건 결국 뭐죠? 예, 찬성, 즉 같은 논리, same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embrace는 뭘까요? 너의 생각을 배제하고 exclude 하는 게 아니고요. 내 것으로 포용한 것이죠. 자, 얘도 뭘까요? 예, 같은 논리, 즉 인정, 찬성의 same의 논리입니다. 그래서 internalize라는 본문을 읽어내고 그것을 embrace로 영작할 수 있는 아이, 훌륭한 아이 아닐까요? 그죠? 이건 훈련이 좀 필요할 겁니다. 밥 먹고 황승훈 교실 아이들이 everyday 하고 있는 짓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운정고 시험이 매우 쉬웠습니다. 답은 쉬워서 혹시 우리 바보 같은 일부 아이들이 어? 엄청 쉬운데? 뭐 그냥 열 개가 아니라 세 개만 외워도 일 등급 되겠는데? 라고 하는 아이가 있다면 기말에서 재앙을 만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 문제가 얼마나 의미 있고 수준 높은 에, 그런 에, 수능의 논리에 맞춰진 문제인지를 모르는 아이들은 반대로 이 문제를 맘만 먹으면 얼마나 오답률을 높일 수 있는 문제인지도 깨닫지 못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중간고사를 잘 봤다고 뿌듯해하는 아이들 중에 상당수 아이들은 기말 때 뭐야? 문제가 이상해 라고 할 겁니다. 그러나 제 기준에 문제는 늘 똑같습니다. 패턴은 늘 똑같지요. 다만 매력적 오답 또는 난이도를 선생님들이 여러분의 상황에 맞게 조절했을 뿐입니다. 아마 기말엔 조절을 하지 않을 겁니다. 상향할 것이고요. 자, 이 시험을 잘 본 아이도 기말 때는 지금 제가 설명한 재진술과 논리와 그 다음에 출제 의도에 대해서 정확히 파악하고 풀지 않았다면 기말은 위험해질 수도 있을 겁니다. 에, 제발 에, 여러분의 점수와 상관없이 <clears throat> 이 운정고의 선생님들이 어떤 문제를 지금 출제하고 그리고 어떤 식으로 접근하고 있는지를 좀 깨닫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아침 시간이라고 그러는데 제가 목이 안 풀려서 계속 잔빛살이 나는데요. 네, 흥분하지 마시고 <laughs> 내용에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제 수업을 듣는 아이들을 포함해서 또는 제 수업을 듣지 않는 아이나 또는 어머님들께 운정고의 내신을 대비하기 위해서 어떤 인사이트와 또는 사고방식 이런 것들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십 년 동안 제가 느낀 경험을 토대로 감히 조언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겁니다. 평균의 함정에 속지 마라.
혹시 수능에 작년 영어가 평균이 오십만 명의 평균이 몇 점인지 예, 혹시 알고 계실까요? 예, 저도 모릅니다. 음, 이유는 세상 아무도 관심이 없기 때문이죠. 대신에 일 등급이 몇 퍼센트인지 삼 점 칠인지 사 점 오인지 일 컷이 구십육인지 구십오 점 사인지는 전 국민이 알고 있을 겁니다. 이유가 뭘까요? 예, 우리의 목표는 어차피 일 등급 또는 최악의 경우 이 등급이기 때문이죠. 자, 중하위권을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삼, 사 등급 받은 아이들, 운정고. 이 아이들이, 음, 물론 노력해서 아이가 점수 오른 건, 예, 칭찬받아 마땅하지만, 예, 전략적으로 의미는 없습니다. 이 아이들은 당연히, 예, 정시로 플랜 B를 다시 시작해야 할 테니까요. 예, 그래서 저는 제 일, 이 학년 아이들의 목표는 당연히 일 등급입니다. 자, 그러나 우리는 상대평가죠. 평균이 구십이든 오십이든 상대평가 일 등급의 경쟁은 늘 치열합니다. 이 말의 뜻은 세상에 쉬운 내신이라는 것은 존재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운정고에는 정시에서 스카이를 가는 국영수를 일 등급 받는 일일일이 오륙십 명이 나오는 대단한 학교입니다. 거기서 일 등급을 받는다는 건 문제 난이도가 아니라 아예 실력의 문제겠지요. 평균의 함정에 속지 마시고 쉬운 내신 거기에 현혹되지 마시고 어렵게 공부를 하셔야 할 겁니다. 두 번째, 정신승리는 반드시 실패합니다. 많은 아이들이 특히 최근에 예, 운정고의 내신이 예, 말도 안 되게 쉬워지면서 예, 정말 실력은 없는데 어떻게 내신을 잘 관리해서 요행이 내신을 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예, 이런 아주 못된 생각들을 하는 아이들이 많아졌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최근에 여러 번 말씀을 드리는데요. 예, 운정고에서 실력이 없는데 일 등급을 받는 아이는 없습니다. 대신에 실력은 뛰어난데 이, 삼 등급이 돼서 결국 정시로 의대를 가거나 스카이 간 애들은 많이 받습니다. 이 말 뜻은, 예, 아까도 동일한 얘기입니다만, 예, 실력 없이 관리로 내신을 어떻게 해볼게요 라는 그 정신승리는 반드시 실패한다는 걸 잊지 마시고요. 정면 돌파를 하셔야 할 겁니다. 더군다나 운정고의 교재는 이비에스입니다. 예, 이비에스를 관리한다라는 건 있을 수 없는 이야기겠죠. 예, 운정고에 온 아이들의 특징은 자극을 받으면 좌절하는 아이들, 도망가는 아이들은 운정고를 잘못 선택한 것 아닐까요? 예, 자극받았을 때 더 한 단계 성장하는 아이들, 그게 운정고에서 성공한 아이들의 특징적인, 예, 어떤 캐릭터라고 봅니다. 한번 자신을 돌아보시고 정면 돌파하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와, 이거 무서운 얘기죠?
예, 운정고의 내신의 기출문제 자료는 없습니다. 어, 무시무시하죠. 왜 그럴까요? 예, 이비에스는 매년 새로 출판이 됩니다. 그리고 아이가 중간고사를 시작하는 삼월, 이비에스는 그 이 주 전에 <laughs> 교재가 세상에 나옵니다. 예, 기출 자료를 분석하거나 적중 드립이라는 건 끼어들 여지가 없습니다. 이비에스의 학습의 성과는 철저히 그 담당한 선생님의 경험과 능력에 따라 달라집니다. 예, 그냥 단순히 중학교 때처럼 교재를 잘 외우고 서술형을 관리하는 곳에서 내신을 치른다면 결과는 예, 뻔할 겁니다. 이 부분은 제가 지금 에, 고등학교 이 학년 운정고가 지금 현재 이번에 팔십육 명인가가 수업을 들었습니다. 에, 그 일 학년 때는 여기저기 그냥 중학교 때 내신학원을 조그만 소규모의 보습학원을 떠돌던 아이들이 이 학년 되면 아, 이거는 어, 내신학원에서 할 수 없는 거구나, 수능 선생과 해야 될 수업이구나라는 걸 깨닫고 그리고 저와 같이 수업을 하게 되는 이유, 바로 이 부분 때문입니다. 지난 십 년 동안 아이들과 어, 수능 그리고 운정고의 이비에스 수업을 통해서 얻은 경험과 저의 능력, 분석력 이런 것들이 아이들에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마지막, 음, 저는 선배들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보통 백 명의 고삼 아이들이 수업을 들으면 한 삼, 사십 명이 스카이를 가는 것 같고요. 의치대를 한 두 자릿수를 보냅니다. 그 중에 뭐 삼분의 이가 늘 운정고인 거 다들 아실 거고요. 제가 이렇게 선배들의 얘기를 아이들에게 많이 하는 건 바로 선배들의 결과가 여러분의 미래이기 때문입니다. 검증된 그리고 선배들이 입증한 황쌤과 함께 더 좋은 결과를 많이 만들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자꾸 선배들의 성공 사례를 후배들에게 많이 전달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 이 영상이 짧지만 운정고의 출제 방식과 그 다음에 공부하는 어떤 자세 또는 공부 방법론에 대해서 좋은 어떤 인사이트를 갖는 데 도움이 됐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